네, 여기는 망양 휴게소라고, 망양 동해안에서 제 기준으로 동해안에 휴게소 중에 바다뷰, 바닷가에 인접해 있는 휴게소 중에 view가 제일 좋은 곳이라고 해요. 망양. 이거는 저 울진에서 영덕 내려가는 그 7번 도로 국도변에 있는 휴게소예요. 위로 올라가면 옥계 휴게소 뭐 이런 게 있는데 새 고속도로변에 여기는 망양 보이시죠? 아, 여기는 국도변에 있어요. 7번 이쪽 저쪽에서도 다 하행이건 상행이건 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날이 너무 좋은데 해가 너무 저쪽이 이제 울진 밑으로 내려가서 <clears throat> 이 영덕으로 가죠. 이게 이 남쪽으로 내려가는 거고. 자, view가 제일 좋은데, 제일 좋은 망양. 근데 좀 엔젤리너스 있는데 좀 날 너무 좋아요 지금. 아주. 세상에서 제일 view가 좋은 화장실이라고 여기 애교 있는 그 스카이워크도 있고. 여기 막아놨네. 여기 막아놨네. 커피 한 잔 잠깐 하려고 들었어요.
아, 콩쥐님, 안녕하세요. 아, 망양 휴게소, 망양. 이거 스카이워크. 스카이워크 가보자. 제가 아까 내려가는 중에 쉬려고. 와우. <laughs> 바다 죽이죠? 날도 좋고 해도 좋고. 이쪽이 남쪽이에요. 영도 이쪽이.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저쪽이 이제 올라가는 쪽이고. 와우. 망양 휴게소, 망양. 이게 좀 낡았죠? 여기. 낡았어. 보이나? 아, 맞아, 맞아. 냉열님하고 공주님하고 왔던데. 여기, 거기 보여드릴게요. 여기 계단. 여기 계단 보이죠? 저쪽, 이쪽 어디서 맨발로 막 사진 찍고 그랬었잖아요. 이 계단. 엔젤리너스 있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이 저쪽인데, 근데 막 저 녹 묻은 거 이런 거 좀 칠하면 좋을 것 같은데. 봐요. 싹 여기서 난간에 기대지 마세요. 그럼 이걸로 망원경 되나? 안 되네. 지금 날이 좋아서 그래요, 공주님. 북쪽.
아이고, 이 삼척 울진 밑으로 이쪽에 동해바다는요, 진짜 망망해요. 그러니까 저 양양, 속초, 고성 이쪽 북쪽으로 올라가서는 바다 중간중간에 작은 저 돌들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진짜 망망한데 이렇게 다. 자, 길게 할 수는 없어서 여기서 커피, 아이고. 여기 나름 떨리고 무섭고 그렇잖아요. 폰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이게 많이 못 당기는데 지금. 이게 그리고 <laughs> 이렇게 낡아 있잖아요. 낡고 막 녹스럽고 그렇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막 이런 거 있고. 그러니까 추락할 것 같은 느낌도 있고. <laughs> 그래서 자, 이렇게 커피 공짜 스카이워크. 자, 이래 되는데 커피 view가 뭐라? 장사를 안 하나? 사람이 하나도 없네. 엔젤리너스. 아니, 나 무섭죠. 뭔 소리야. 엔젤리너스가 있는데 이거 말고, 자, 여기 내려가면 저 무섭죠. 겁 많은데 뭐. 사람이 하나도 없어. 저기보다 이게 이제 화장실 가는 거거든요. 화장실. View가 제일 좋은 화장실. 네, 여기서 보면 미디어 선생님, 저기 보고 미디어 선생님 열심히 하시고요. 커피 한 잔 타고 여기서 커피 한 잔 해서 이 밑에 화장실이 있어요. 저 아메리카노 하나 주실래요? 따뜻한 걸로, 예.
커피 한 잔 해가지고 저기 편의점 매장이 있는데 저기 가서 잠깐 해요.
갑니다.
여기 있어요?
시럽 설탕 앞에 있습니다.
예.
조금만 더 있어요.
여기 커피 아메리카노 샀는데 이렇게 가격이 됐습니다. 이거는 아메리카노 4,000원, 원두 커피 <laughs> 3,000원, 있잖아. 원두 커피 4,000원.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람들 보이니까 여기서, 예, 이거 들고 가서 편의점 들어가서 당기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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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view가 얼마나 좋은지 여기서 앉아서 차 한잔 하고 여기 세워놓고
갈수록 배낭이 더 커지노. 자꾸 먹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어저께 그걸 그거 좀 큰데 자전거 타고 가다가 자전거 뒤에 바퀴에 막 물이 튀잖아. 배낭이 다 젖었어. <laughs> 집 오는데. 그래서 따라가서 좀 던져보고 이거 두고 왔더니 아,
이렇게.
짐이 줄어있던 자꾸 무겁다 이게. 그때보다 더 무겁다. 더 많이 들어가네.
여기는 식당 뭐 이런 거예요.
잘 먹었습니다.
미디어 선생님 몇 시부터 하나요? 그러니까 view 죽이죠. 이렇게 하면 김이 안 보일 거예요 아마. 커피값 4,000원.
네, 교육가요. 오늘은 포항에 최근에 생긴 식물원이 있는데 그 식물원에서 야외 촬영 교육 하러 갑니다. 포항 그 스카이워크 그 근방에 식물원을 크게인지 모르겠어요. 안 가봤어요. 포항의 식물원이 지난 10월에 개장한 곳이 있대요. 근데 거기서 실습 교육합니다. 포항 커피 한잔 하고 1시 30분 시작. 아, 그래? 그림자에 대해서? 조금, 이게 삼각대가 흔들려가지고. 다리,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로 교육하신다는 거지? 좋지. 아이들한테. 아, 저 아저씨 시끄러워 죽겠네. 오늘 해병대 모자 쓰신 분이. 네, 포항. 지금 70대 이상이신 남성분들 20여 분이 모자 다 쓰시고 70대 이상인 남성 20, 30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월 퍼플이 하늘. <laughs> 하늘. 네, 포항. 퍼플님은 여기 안 와봤죠? 망양 휴게소라고 울진하고 영덕 사이에 있어요. 그 국도변에 있는데 동해고속도로 그 옥계 이런 데보다 이쪽이 훨씬 view가 좋아요. 근데 그 건물이 좀 낡았는데 왜 이대로 두나 모르겠어. 그 왜 익산? 익산이에요? 왜? 왜라는 질문이 좀 이상하네. 20여 분이 모자를 하나 쓴 게 아니고 <laughs> 조용하잖아 이제. 저 여기서 한 하나 둘 셋 네 개, 한 테이블 네 줄 떨어진 곳에서 남성 70대 이상 되는 남성분 20여 분이 한 20, 30여 분이 단체로 있는데 거의 리더급 되는 분이 이렇게 시끄럽게 시끄럽게 하셨는데 다 어디 가셨어요. 무슨 어디 모임에서 왔는지 모르겠지만. 아, 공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퍼플님. 왜? 왜 안 하기로 했어요? 왜 안 하기로 했어? 하지. 아, 저 뭐야. 춘천은 이름이 복이 있다고? 그렇지. 하늘이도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그건 뭐 좋은 결정 같아. 10월 퍼플 하나면 되는데 또 정하늘이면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하여튼 7번 도로 타고 그 울진, 영덕 울진 사이 상행이건 하행이건 이렇게 다 바로 오거든요. 그 상행으로 북쪽으로 올라가면 바로 갓길로 빠지는 데가 있고 하행으로 내려오다 보면 울진 덕 덕먼지 뭐 하여튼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 다리 밑으로 해서 들어오는 데 있어요. 아우 씨, 귀할 귀.
귀. 이쪽 추천합니다. 망양 휴게소. 오늘은 날 너무 좋고. 근데 어떻게 익산은 또 아이들 보러 가셨나 보네. 아, 망양 휴게소 여기는 왜 저기 어디로 막 녹슬고 이런 게 보이거든요. 근데 왜 저기 손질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view는 최고인데 그대로 발전하지 않고 그대로. 그러니까 왜 뭐라 하지? 그 왜 법정 관리 들어가서 아무 짓도 못하는 건물 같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느낌이야. 이걸 여기 와서 물어봐도 이렇게 활성화되는 게 없고 안에 뭐 이렇게 원두 커피 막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되게 뭐라 그러죠? 한 80년대 후 90년대 초 그쯤에서 딱 멈춘 것 같아, 시간이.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손질 안 해서 녹슬고 오래되고 그런 느낌. 그냥 페인트만 좀 새로 칠해도 될 텐데 너무 아까워. 그리고 여기 왜 엔젤리너스 있는데 저기도 막아놨네. 근데 왜 집이 하나둘씩 나가는 그런 건물들은 손 안 보잖아요. 뭐 그런 느낌이에요. 아, 딸 보러. 퍼플님 그래서 재밌었어요? 모임? 그 서버콜은 좀 뻘쭘했을 낀데. 전부 처음 보는 언니들이 다 서버콜이 그 중에서 서버콜이 제일 어려. 그 센 언니들 사이에서 힘들지 않았을까? 여기서 이제 1시간 반? 1시구나. 뭐, 한 1, 2분 후에 마무리해야 돼. 1시간 반 정도 걸리면 되는데, 오늘은 지난 10월, 25년 10월에 오픈했다고 하는 식물원에서 교육합니다. 안 가본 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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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 이제 가야 돼, 나도. 시간 없어. 어, 오케이. 서브클 분위기 메이커였어? <laughs> 그, 그 친구 선하고 착해가지고. 그래서 분위기 메이커였어요? 그래도 센 언니들 거기 서버걸 그, 그 주변 구성원들 자체가 센 언니들이 많기 때문에, 그, 좀, 그렇지. 지금 엊그제 만난 센 언니들하고는 느낌이 좀 다르지. 서버걸이 만나는 그 집단의 센 언니들은, 어, 산전수전을 비즈니스 현장에서 겪은 그런 언니들이랑 만났을 것이고, 이번에 만난 센 언니들은 자기 생활 열심히 하면서 사는 센 언니들이니까 좀 느낌 다를 것 같아. 어, 오케이. 내가 수고하라고 해야지. 자, 저는 행복했다니까 뭐 잘 됐고, 또 봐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